안녕하십니까. 슬픈 소식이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. 저희 친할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. 저번 화요일에 할아버지가 집에 쓰러지시면서 돌아가셨습니다. 저 영화 갔다가 그, 그 이야기를 들어 슬펐습니다. 다음날 친할아버지 이 장례식장 바로 고모부가 저희 집으로 데리러 어? 어, 장례식장으로 갔습니다. 열한 시에 도착했습니다. 학교는 빠지고 갔습니다. 수요일 목요일은 다 장례식장에 있었고 금요일에 금요일 장례식장에서 운구차를 타고 할아버지 첫 번째는 할아버지 첫 번째는 영, 영, 영정사진은 보시면 이렇게 순서지가 나와 있어요. 그 영정사진은 저가 넣었습니다. 그리고 운구차를 타고 할아버지 회사로 갔습니다. 할아버지 원래 직장 다니고 계신 거예요. 백수 아니에요. 그, 그래서 그 운구, 저는 운구차 기사석 옆에 타고 뒤에 고모와 아빠는 탔고 엄마 고모부는 버스에 탔습니다. 친, 친할아 그 다음 할아버지 회사 갔다가 할아버지 회사 갔다 운구차에 할아버지 관에 실었습니다. 그, 그리고 할아버지 회사 갔다가 운구차를 타고 할아버지 집으로 갔습니다. 그 할아버지 집 영정사진 들고 둘러보고, 저는 영정사진 들고 둘러보고, 세 번째, 세 번째 저희 친, 저희 친 할아버지 화장 저도, 저도 따라갔습니다. 할아버지 화장을 삼십 분 기다린 뒤, 어, 네 할아버지 유고를 갖고 버스, 버스 타고 영천으로 도착했습니다. 할아버지, 근데 웃긴 점 있어요. 앞, 버스에서 할아버지 영정사진 안전벨트 맸어요. 하하! 그,
웃을 일이 아니지, 선생님.
안전벨트 맨 거 웃겼잖아.
음, 그래도.
아, 여기 너무 간지러워.
그럼 끌까?
아, 아니, 아니. 그, 그, 저희 영천에 도착한 뒤, 왕 표정 심각해. 영천에 도착한 뒤 할머니랑 가, 할머, 어, 영천에 도착한 뒤 합, 합장, 할머니 묘소에 합장한 뒤, 저는 할아버지 첫 번째 제사를 지낸 뒤 밥을 먹고 대구 은적사 아시는 분도 있, 있지요. 그 대구 은적사로 갔습니다.
아니, 대구 운적사로 갔습니다. 그리고 할아버지 장례가 끝나고 그 다음 날은 대, 초제를 했습니다. 할아버지 일요일에 돌아왔습니다. 네. 그러면 할아버지 좋은 데 가, 가기로 가시라고 기도 많이 해주세요.
할아버지한테 영상 편지 한번 쓰세요. 할아버지 있다고 생각하고.
어?
응, 할아버지한테 하고 싶은 말 다 하세요. 응,
할아버지
응.
돌아가셨지만 저 곁, 저, 저 옛날 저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요. 학교 생활 잘할게요. 학교 저번에도 잘했어요. 할아버지 좋은 데 가서 그럼, 그럼 하느라 조심히 가세요. 네.
또 한번 할아버지한테 하고 싶은 말.
두 번째는
응.
저희 할머니랑 외할아버지 잘 만나고 저희 가족들도 모두 기도 많이 해준대요. 저희 사촌 동생이랑. 그러니까 전, 저는 상, 저가 대신 엄마 잘해줄게요. 엄마 칠순잔치 할아버지 대신 저가 엄마 칠순잔치 해줄게요. 감사합니다.